이렇게 상승하는 추세로 올라갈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어디 유튜버든 아니면 어디 강의든 보시면 눌림목에 사라 그래요. 엥? 올라가다가 눌릴때 사는 건 알겠는데 이게 어딘 줄 알고 사? 이 눌림목 자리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이게 진짜 별거 없어요. 뭐 대단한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 눌림목 강의를 이해하시려면 첫 번째, 추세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 됩니다. 추세에 대한 이해를 잡으시려면 코린이 필수 강의 보시면 추세선 강의 있으니까 그래서 보시면 되시고요. 추세는 말 그대로 흐름이죠. 흐름. 코인의 흐름에, 주가의 흐름에는 몇 가지가 있나요, 여러분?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하락. 하락하는 흐름이 있고요. 두 번째, 횡보. 옆으로 미는 박스권 횡보하는 그림이 있죠. 세 번째, 상승. 상승하는 상승 흐름이 있습니다. 하락 추세, 횡보, 상승 추세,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될 건 뭐냐? 이 상승 추세에서 어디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배워볼 겁니다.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굉장히 잘 보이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이제 엄청 장투로 보시는 거기 때문에 4시간 봉으로 한번 보면요, 여러분, 여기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로 왔었죠. 여기서 이제 반등이 한번 와주면서 상승 추세가 왔었고, 다시 하락 추세로 오다가 반등 오고, 그 다음에는 약하락 추세로 수렴을 하다가 돌파고 깨주면서 박스권 횡보를 우상향으로 했습니다. 박스권 횡보를 우상향을 하다가 추세를 이탈하니까 바로 급락이 와버리고, 하락 추세를 우상향 추세로 틀어주면서 이 우상향 추세에 대한 추세 이탈이 상방으로 나와버리니 급등이 와버리고, 우상향 추세를 위로 이탈하니까 급등이 나오고 아래로 이탈하니까 급락이 나온다. 4시간 봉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긴 봉이에요. 힘이 강한 봉이죠. 이제 매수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디테일한 봉을 봐야겠죠. 15분 봉으로 봅니다. 점점 쪼개면서 추세가 디테일해지는 걸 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었던 하락 추세선이 아래에다가도 그어놓고 수렴하는 모양을 그려주면서 횡보를 치다가 강한 121선을 갑자기 딛기 시작하더니 한 번 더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121선을 지지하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옵니다. 우리의 타점은 여기서 한번 잡아볼 수 있지 않느냐. 이게 바로 추세 매매예요. 저점부터 추세를 그어봅니다. 항상 추세는 확장으로 여러분. 다시 저점부터 추세를 그어보면 121선 딛고 올라가는 타점부터 해서 우상향을 하다가 꼭지점에서 볼밴 뚫더니 못 뚫고 올라가고 내려왔죠. 추세선 딱 맞고 올라갑니다. 매수 타점은 이 상방으로 바뀐 추세선에 닿을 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눌림목에 사세요. 우리가 지금 이거 배우고 있잖아요. 어디가 눌림목이냐? 바로 이 추세에 닿을 때가 눌림목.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해볼 수 있다. 추세선에 닿는 이 지점엔 중요한 강한 매물대가 꼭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추세선을 그어보니 거기에 닿게 꼭지점이 생기더라.
항상 매물대에서 서게 되어 있고 그 매물대는 추세선이 지나가는 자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에 닿으면 얘네들이 튕겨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헤데라를 464에서 샀어요. 사서 어디서 팔아요? 요 위에다가도 추세선을 하나 그어봐야겠죠. 얘가 지금 볼밴 뚫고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 버렸잖아요. 그림이 안 돼. 그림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벌어지는 추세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그림이 되게 그으려면 이걸 자르고 그어야 됩니다. 절단을 한다고 하는데요. 평행한 두 개의 추세선이 딱 나오죠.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우리는 여기서 샀다고 쳐볼게요. 464에서 산 거야. 오르다가 이 추세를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튕겨져 내려오는지 보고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매도를 하면 되고 다시 튕겨져 내려와서 이 추세를 깨시면 여기서 익손절을 하시는 겁니다. 진짜 별거 없어요. 코스모스 지금 당장 어떻게 추세를 그어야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하는 추세를 횡보로 바꿔줬다가 횡보 추세를 뚫자마자 급등이 나오죠. 상방 추세선을 그어 놓습니다. 그죠? 뚫어주면 홀딩이죠. 뚫어주면 홀딩이고 이 추세선을 맞고 내려오면 하방 추세선에서 매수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매수를 했는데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아래 매물대에서 손절 라인 잡으시는 거예요. 깨고 내려와도 바로 여기서 던지는 거 아닙니다. 아시죠? 손절도 반등해서 합니다. 여러분. 하방 매물대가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반등해서 손절하시는 거예요. 눌림목 매매라는 거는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놨을 때 아래쪽 추세선, 하방 추세선에서 매수를 하는 기법입니다. 이게 바로 눌림목 매매예요. 상승장에서 하는 눌림목 매매입니다. 오케이? 쉽죠? 코스모스 추세 뚫었죠? 이러면 홀딩이에요, 여러분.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눈으로 보고 계시죠? 추세 뚫자마자 힘 쫙 받는 거 보이시죠? 모든 매매의 기본이기 때문에 항상 추세를 긋는 연습을, 어휴, 엄청 잘 가죠. 강의 바로 살리죠, 얘가. 모든 매매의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긋는 연습은 비트를 접는 그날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냥 꼭지점만 나왔다 하면 그냥 그어야 돼. 꼭 추세 연습하셔서 추세 눌림목 매매 상승장에 잘 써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눌림목 강의는 여기까지.